체코 원전 현장에서 긴급 타전된 소식입니다. 프랑스가 불가능하다 비웃었던 공정을 한국이 단기간에 돌파했습니다. 사실 올 초 유럽의 시선은 반신반의했습니다. 프랑스와 한국 두 나라가 최종 후보였지만 승자는 결국 대한민국이었습니다. 탈락한 프랑스는 악담을 퍼부었고 유럽 언론도 의심의 눈초리를 보냈죠. 하지만 한국 기술진이 투입되자 분위기는 백팔십 도 뒤집혔습니다. 프랑스가 커피 마시며 토론할 때 한국인들은 이미 설계를 끝냈습니다. 일 년이 걸릴 거라던 난코스를 불과 수개월 만에 통과해버렸죠. 현지 관계자들은 경악했습니다. 이건 건설이 아니라 마법이다. 그야말로 미친 실행력. 체코 총리마저 내 인생 최고의 결단이었다며 극찬을 쏟아냈습니다. 이 모습을 지켜본 폴란드와 네덜란드도 마음을 굳혔습니다. 우리 원전도 무조건 한국에. 유럽의 밤을 밝히는 대한민국의 기술력. 자랑스러운 우리 엔지니어들에게 응원의 댓글을 남겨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